생전 숨쉬고 죽어 세상 떠나서 거룩하신 주 앞에 훗날 심판당할 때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아멘. 한 주간 주님께 모든 것 내맡깁니다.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고 우리나라 메르스 때문에 많은 어려움 당하는데 이런 것들 속한 시일 내에 주님께서 해결해 달라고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새벽 미명에 우리를 부르시고 여전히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고 역사해 주셔서 한 주간을 살아갈 때에 주님과 늘 함께하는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우리나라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있습니다. 메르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 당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러한 것들을 잠재워 주시고 우리 모두가 힘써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옵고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몸된 교회를 사랑해 주시고 오늘도 기도의 등불 끄지 않도록 우리에게 크신 은혜를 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깨어 경성하여 기도하는 믿음의 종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신실한 그 거룩한 사랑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축복의 아름다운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옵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시편 68편에서 보시겠습니다. 시편 68편 1절부터 6절까지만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연기가 불려가듯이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밀이 녹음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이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아멘. 본시를 보면 표제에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시는 다윗이 모세 시대로부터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선하게 인도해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본시에서 쭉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관심을 가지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살아갈 때 때에 따라서 어려운 난관과 일들이 있을 때 하나님이 돕지 않는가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신음소리도 다 듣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것을 살피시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 당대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불러내셔서 자기 백성들을 선택하셔서 애굽에서 그들을 인도해 내시고 그 역사적 과정을 쭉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이 1절부터 6절에 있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함께 하시는 역사를 소개하면서 7절부터는 과거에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얘기하고 있죠. 1절에 보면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다 도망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일찍이 우리가 그 성경을 쭉 읽어보게 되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했던 사람들이 다 물러갔던 것을 볼 수 있어요. 근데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해서 물러간 게 아니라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그 모든 것을 물리쳤다라고 하는 거예요. 애굽에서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올 때도 보세요. 10가지 재앙을 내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조화를 부리고 요술을 부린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 애굽의 어마어마한 그 군사력, 애굽의 그 모든 통치자, 그 모든 세력들을 하나님이 잠재우시고 그들을 인도해 내신 것이죠. 그래서 2절에 보니까 연기가 불려가듯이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밀이 녹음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서 당해낼 자가 그 누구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사실 속에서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가지고 홍해에 왔을 때 앞에 홍해가 가로막혔죠. 거기를 건너가야 가나안으로 가는 그런 길인데, 자, 뒤에서는 바로가 군사를 가지고 병거를 가지고 뒤쫓아옵니다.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의 노예 종으로 삼기 위해서. 자, 앞에는 홍해죠. 뒤에는 애굽의 군대입니다. 그때 보세요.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를 하죠. 자, 홍해는 갈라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홍해를 건너온 다음에 애굽의 그 군사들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왔던 바닷길로 올 때에 다시 기도하니까 그 홍해가 덮여졌어요. 그래서 애굽에 있는 모든 군사, 병거, 군마들이 다 수장됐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광경을 보고 찬양을 부르죠. 그게 출애굽기 15장입니다. 거기 보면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3절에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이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그랬어요. 한번 출애굽기 15장을 한번 보실까요? 보시면 이렇게 기록이 됐죠. 출애굽기 15장을 한번 보십니다. 자, 15장 1절에 보면 이때에 그랬어요. 이때에 읽겠습니다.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렀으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그랬어요. 이때가 언제입니까? 애굽에 있는 이 모든 그 병마들이, 군마들이 홍해, 자기들이 건너왔던 그 홍해에서 수장되는 그것을 보고 그리고 찬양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노래하는 겁니다. 자, 우리의 신앙생활하는 삶의 현장 속에 어려운 일들이 항상 닥치죠. 가장 어려운 일이 어떤 일입니까? 우리의 죽음입니다. 죽음. 죽음보다 더 큰 어려움이 없어요. 아무리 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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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병든 것도 죽음보다도 더 큰 어려움이 없어요. 죽음이 가장 큰 어려움입니다. 근데 그 죽음의 장벽을 넘어설 때, 그걸 우리가 출애굽기에 비유합니다마는, 우리가 이 요단강을 비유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마는, 그 건너 넘어섰을 때, 천국에 이르렀을 때 찬양의 기쁨을 노래할 수 있는 것이죠.
그 죽음의 강을 넘었을 때, 죽음보다 더 어려운 건 없어요. 사람들에게. 그것보다 더 어려움이 없어요. 근데 그것을 뛰어넘었을 때, 그 죽음에서 그 죽음을 뛰어넘는 그 역사를 누가 하시는가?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늘나라에 가서는, 하나님 나라에서는 영구하게 뭐만 하느냐? 찬양만 있어요. 우리가 이 지상생활에서 기도생활 천국 가면 안 합니다. 안 해요. 우리가 전도하는 생활 안 해요. 천국 가면. 교회 생활 안 합니다. 천국에서 해야 되는 생활은 뭐만 하느냐? 찬양만 있어요. 찬양만. 이 요한계시록에 보면 사도 요한이 천국에 잠시 구경을 하죠. 보고 오죠. 거기에 보면 거기에 24 장로들이 찬양 부릅니다. 천사들이 찬양 부릅니다. 허다한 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들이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 요한계시록 5장에 보면 나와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하는 이 삶의 여정 가운데 다윗과 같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 있었을 때 하나님은 현재 그 하나님, 그 과거의 하나님이시요 현재의 하나님이시요 그 하나님은 미래에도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 고백을 했던 것처럼 우리의 고백이 그런 고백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존귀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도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그 뜻을 따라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영광을 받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간구하옵고 빌고 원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매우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메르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또 염려하고 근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속한 시일 내에 물리쳐 주시고 백성들이 안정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